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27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5시 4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시황하고 종목 분석 좀 하도록 할게요. 요새 제가 찍어드리는 종목들이 좀 괜찮죠? 어제도 풍원정밀 괜찮았고요. 최근에는 해성디에스라든가 대덕전자 다들 괜찮으니까요. 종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매번 좋을 수는 없습니다. <laughs> 자, 어저께 미국장은 폭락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걱정을 좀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그나마 코스피는 마이너스 1.1%에서 끝났고 코스닥 역시 마이너스 6.4%로 잘 선방했다. 이 정도는 선방했다고 보여집니다. 역시나 개인들이 돈이 어디서 나는지 몰라도 거의 1조 1천억 가량을 거래소와 코스닥에서 매수를 했고요. 이 나쁜 외국인들은 그래도 오늘도 또 팔아치웠습니다. 거래소를 또 6,700억 팔았고요. 코스닥 그래도 조금밖에 안 팔았습니다. 선물은 조금 사가지고 어쨌든 간에 그래도 하방이고요. 이거는 3개월 후죠. 이건 이게 우리가 선물은 3, 6, 9, 10이죠. 6월 달까지는 아직도 안 좋게 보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콜옵션은 매달 있죠. 매달 둘째 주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콜옵션을 볼 때는 지금 상방으로 둘 다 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까지죠. 다음 달 둘째 주 목요일까지는 그래도 상승할 수 있겠다. 이 정도 빠졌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고, 6월 달까지는 야 아직도 하방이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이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건 또 횟가닥에 많이 바뀌니까요. 그때그때 달라요. 이건 그러니까 이 정도로만 분석하면 될 것 같고요. 환율이 문제죠. 환율이 요때가 언제냐면 코로나 때입니다. 2020년 재작년 코로나 3월 19일, 아직도 기억합니다. 최악 3월 19일 그 근처였어요. 오늘도 환율이 이렇게 올랐습니다. 1265원. 여기가 지금 마지노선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올랐다가 내려올지 좀 걱정은 됩니다. 환율로 봤을 때는 지금 최악의 상황으로 갖고 있다. 그러면 여기는 뭔가 매수해야 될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Fear and Greed, 미국 Fear and Greed 지수도 지금 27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렇죠? 그저께까지는 이쪽에 있었죠. 내추럴에. 지금 익스트림 피어로, 이제 극한의 공포로 넘어오고 한다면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빅스 지수 역시 여기 하루 급등하고 하루 쉬어주고 하루 급등하고 하루 쉬어주고, 아직도 여기를 보면 저는 유일하게 보조 지표는 stochastic slow를 보는데요. 얘가 꺾여야 되는데 꺾일 기미가 안 보이죠. 아직 과열권도 아니고 한 번 더 어떤 발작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근처에서 아마 한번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한 번 더 발작이 있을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저도 뭐 국내 주식을 많이 거의 대부분 갖고 있기 때문에 발작하면 안 좋죠. VIX 발작한다는 것은 국내 주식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뭐 상황이, 지금 상황이 홀짝홀짝 올라가는 홀짝이 오늘 좀 쉬어주고 내일 또 발작하고 이런 수준이 아닐까 싶어요. 아직은 바닥을 논하기에는 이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또 전문가들 보시면, 전문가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 유튜브 뭐 우리 박세익 전문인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좀 유명하신 분들 보면 5월 4일이 미국 현지 시간으로 5월 4일 이 FOMC, 폼크, 폼크라 그러죠. 줄여서 회의 열리는데 그때 막 빅 스텝이건 0.5% 올리건 뭐 자이언트 스텝이건 0.75% 올리건 한번 일단 올리고 나면 또 그 전에 미리 반영이 된 거니까 올리고 나면 그때부터 5월 4일을 전후로 해서 또 주식시장이 또 다시 반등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저 역시도 뭐 거의 타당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요번 주 남은 요번 오늘 뭐 수요일 끝났으니까 목금 그리고 다음 주 또 5거래일 정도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우리가 요때는 뭐 미리 섣불리 들어간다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다음 주에 FOMC 결과 보고, 그죠? 좀 확실히 반등하는 그 첫 양봉 뭐 이럴 때 들어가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관심 종목이 뭐 요즘 시장이 별로 안 좋기도 하고 오늘은 별로 좋은 종목이 없었어요. 그나마 괜찮은 종목, 그나마라는 표현은 그렇고 지금 좀 이해가 안 되는 종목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Pick-out 논란 때문에 좀 이해가 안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 LX세미콘입니다. 오늘 LX세미콘은 오늘 하나금투에서 김현수 애널리스트가 냈고요. Earnings surprise, earning surprise인데 but value trap에 빠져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1분기 리뷰를 해보면 굉장히 blended ASP가 상승했기 때문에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제 2분기 이게 이제 Pick-out이 논란이 있어갖고 2분기부터 조금씩 줄어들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value trap이니까 오히려 기회를 찾을 수 있겠다라는 거고 진짜 낫습니다. 지금 forward PER는 5.x대예요. 포워드 5하고 6 사이예요. 굉장히 싼데 이미 peak out이라는 얘기가 나와버리면 주가가 어떻게 될지 저도 고민스럽습니다. 그래서 한번 조금 오늘도 조금 좀 분할매수 한번 해보려고 오늘 잠깐 들어가면 안 돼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회사는 간단합니다. 이제 LG그룹, 전체는 LG그룹이고 지금 LX그룹으로 이제 됐죠. 이게 이제 반도체 드라이브 IC, 드라이브 칩을 만드는 거예요. 특히나 요즘은 이 DDI 때문에 이 회사를 보게 되죠. DDI라는 것이 뭐냐면 디스플레이에서 그 수많은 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화소들을 조정해 가지고 다양한 색깔을 구현하게 할 수 있는 구동 칩입니다. 아주 핵심이죠. 이걸 갖다가 LG그룹 속하고 LX그룹이니까 당연히 LG 디스플레이에 납품을 하게 되겠죠. 최대 고객사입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잘 팔렸는데 오늘도 사실은 LG 디스플레이 실적 발표가 났는데 매출은 뭐 크게 많이 안 까졌는데 매출도 조금 역성장이고 또 영업이익은 많이 까졌더라고요. 그래서 earning surprise를 내야 되는데 어닝 쇼크를 냈습니다. LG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지금 Pick-out 얘기가 있어가지고 회사 주가가 어떻게 될지 좀 고민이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여기 볼까요? 그래서 value trap에서 기회를 찾는다. 그러니까 좀 더 떨어지면 사야 되겠다. 이 말이죠. 지금 Pick-out 논란이 있어요. Pick-out 논란은 왜 그러냐면 reopening 때문에 그렇죠. Reopening 과정에서 이제 TV라든가 PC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 그게 줄어들면 이 아까 말씀드린 DDI 칩도 감소할 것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 회사는 조금 다른 건 있습니다. 그래서 foundry shortage 장기화로 인해 가지고 원가 부담 증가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현재가 peak out일 것이라는 것이 이 우려가 되는데, 다만 TV와 PC 시장의 수요 둔화폭이 YoY 한 자릿수대에 불과할 것이고, 또 COVID 19 이전보다도 확대된 시장 규모를 유지하는 가운데 이미 공급 과잉 상태인 LCD 패널 시장과는 좀 다르다. DDI 같은 경우는 foundry shortage발 공급 부족이 수요 둔화폭을 상쇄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DDI 판가는 계속 유지가 될 것이다. 만약에 DDI 판가까지 떨어진다면 이 회사는 쳐다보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좀 지켜볼 만하고요. 그 밑에는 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21년에는 영업이익률이 19.5%였고 올해는 18.3%, 내년에는 17.5%로 계속 좀 낮아지는 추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eak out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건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보여드릴 것이 수급에서 보시면 수급에서도 역시 오늘도 지금 기관들이 많이 빠지고 있고요. 외국인은 그저께도 엄청 뺐죠. 엄청 뺐습니다. 외국인 기관들이 다 빠지고 있어요. Pick-out 논란 때문인 것 같고요. 요 공매도 누적 수량 보면 지금 93만 주로 됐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 이게 한 달이죠. 최근 한 달 사이에 두 배가 늘었습니다. 공매도가 원래 47만 주 정도 됐다가 93만 주가 거의 두 배가 늘었죠. 공매도가 두 배가 늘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저랑 공부하시는 분한테 뭐 말씀을 드렸어요. 아, 지금 forward PER가 F PER가 이거 6도 안 돼. 6인데 6, 5인데 F PER가 60도 아니고 지금 왜 공매도 칠까 했더니 peak out이라는 요게 아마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도 기술적 분석을 보면 지금 여기 좀 어정쩡한 상황이고, 만약에 여기가 원래 출발했던 장대 양봉 나오면서, 여기 있습니다. 장대 양봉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터진 자리고 또 한 번 여기 지지를 해줬던 자리거든요. 요 자리, 요 자리. 그래서 여기 11만 1,000원과 11만 6천원 요 사이 올 때까지는 아마 기다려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중간에 요선 240선도 있고 하긴 하지만 요 정도까지 한번 오면 그때 되면 또 이게 forward PER가 4나 5로 낮아질 거란 말입니다. 네, 5 초반대나 4로. 그럼 그때는 또 한번 베팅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keeping 시켜놨다가 지금은 보조만 투입하고, 그죠? 지금은 120선하고 60선 사이니까 이 정도에서 보조만 투입해 놓고 있다가 요 정도 사이에서 공략을 한다면, 물론 240선 요 정도에서 살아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요 정도가 아마 매수에 적절한 타이밍이 아닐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valuation 한번 내보겠습니다. valuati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이 회사가 그래도 아직도 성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22년부터 23년, 또 23년부터 24년, 그래서 총으로 봐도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이 13%고 EPS 성장률 역시 여기가 좀 세긴 하지만 21%나 나오는 종목이 지금 target multiple을 갖다 6배밖에 안 잡아도 15만원 후반대 혹은 24년 꼴 땡긴다면 20만원대까지는 가야 될 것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아마 2분기, 그죠? 2분기 실적을 보면 또 주가가 다시 살아날 수도 있지 않을까, Pick-out 논란이 사라지면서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정도 keeping해두는 종목으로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번 주 다음 주까지는 진짜 안전벨트 단단히 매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급등락이 오가고 빅스 지수가 저렇게 난리 부르스를 주고 있기 때문에 하루는 4% 빠졌다가 하루는 또 3%, 5% 오를 수도 있는 그런 널뛰기 롤러코스터 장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럴 때는 만사 괜찮다 싶으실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폼크 5월 4일, 6일, 5월 4일, 5일, 우리나라는 또 5월 5일 어린이날하고 막 겹쳐가지고 그때 휴일이죠. 휴일이 많죠. 그 다음 주부터 또 거래를 재개하셔도 되고, 아니면 또 bottom-up 또 하실 분들은 지금도 조금씩 좋은 종목들 찾아내서 저가에 매수하는 방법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으시고요. 오늘도 떠든 사람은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